행복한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는 대국민 식품 기부 프로젝트 사랑의 나눔, 따뜻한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나눔 사랑의 푸드뱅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행을 맡은 이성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진입니다. 오늘이 수능 시험이 치러지는 날인데요.
네.
매년 수능 시험 날이면 수능 한파가 찾아오곤 했잖아요.
그렇죠.
다행히 오늘 큰 추위는 없었습니다만 날씨가 제법 쌀쌀하긴 합니다.
저는 수능 시험 때 이렇게 따뜻하면 겨울이 좀 따뜻해질 거라고 하는데 무엇보다 문제는 겉으로 따뜻한 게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나눔 문화 확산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희 MBC가 이곳 코엑스와 포항 MBC를 이원으로 연결하는 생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80분 동안 오늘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기부 전화 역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푸드뱅크 전화 1688-0005번으로 전화 주시면 기부를 함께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코엑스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식품 전시회인 2013 푸드위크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윤 씨 나와주시. 네, 포항의 열기가 이거 서울 코엑스 못지않게 굉장히 뜨거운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동참해주고 계십니다. 아, 그런데 아직까지 식품 기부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다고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푸드뱅크를 통한 식품 기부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식품 기부를 실천할 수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구성해봤거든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네, 이제 푸드뱅크 그리고 또 식품 기부가 무엇인지 조금은 이해가 되셨을 것 같은데 스튜디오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차흥봉 회장님 나와주셨는데요.
기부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푸드뱅크에 기부하는 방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회장님.
찾아가셔서 직접 기부할 수도 있고요.
아, 우리 회장님 오늘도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앞으로 저희와 함께 80분 동안 좋은 의미 많이 좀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지금 저희가 있는 이 네, 기부란 내 마음에 드는 행복이다. 아, 마지막에 전해주신 그분의 말씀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어린 기부 천사들 보니까 우리 이진 아나운서 엄마 미소 짓고 계시던데요.
네. 네. <laughs> 흐뭇한 미소가 지어지네요.
네. 그러게요. 자, 그리고 또 수원 못골시장 상인 여러분, 또 여러 기업 관계
기업이 2013 쌀 가공품 품평회 탑10에 선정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예.
네, 이 두 곳 외에도 탑10에 선정된 다른 기업들도 오늘 나눔에 동참을 해주셨는데요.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1688-0005번으로 되는 기업들은 어떤 곳들이 있는지 지윤 씨가 소개해 주시죠.
이 과일 맛 백설기 케이크인가요? 아, 저 눈에 딱 들어오는데 저도 잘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좋은 제품을 바탕으로 많은 기업들이 기부 릴레이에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자, 그렇지만 아직까지 우리 이웃 중에는 따뜻한 밥 한 끼가 아쉬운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저희가 그 현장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네, 우리 이주 여성들의 일자리 대책 문제가 빨리 좀 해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푸드뱅크에서 기부한 식품들을 보면서 동주 어머니 눈물을 쭉 흘리셨는데요. 보면서 너무 마음이 짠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작은 정성 하나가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겐 큰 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동주네를 돕고 싶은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푸드뱅크 전화 1688-0005번으로 전화 주시면 식품 그리고 생활용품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이곳 코엑스 스튜디오에서는 선물 꾸러미 만들기가 한창 진행 중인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 어떤가요, 지훈 씨?
이렇게 커피 업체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에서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 저희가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CJ제일제당에서 식용유 등 1억 원을 또 기부해 주셨고, 대상청정원 고추장 등 5천만 원, 한국쌀 가공식품협회에서 쌀 가공품 품평회 선정 제품 3,600만 원어치, 그리고 괜찮은 회사에서 스프 2,100만 원, JNE에서 팝콘 1,200만 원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네, 농업회사법인 H맥스에서 한방차 1,200만 원, 카페베네에서 커피와 빵 1,000만 원, 본사랑에서 본죽 본도시락 1,000만 원, 하감농원 1원, 그 외에도 글로벌 기업인 한국마즈에서 초콜릿 1,000만 원 등 총 20개 기업에서 6억 5천만 원 상당의 식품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네. 네, 기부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네, 할머니가 더 이상 아프지 마시고 우리 재혁이와, 네, 오늘 방송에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 또 기부해 주신 많은 기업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서울 코엑스와 포항을 이원으로 연결했던 생방송 맛있는 나눔 사랑의 푸드뱅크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차 회장님 오늘 함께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방송이 끝나더라도 사랑의 나눔의 손길은 계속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